자, 거리가 1인 두 개의 평행선에 1만큼씩 떨어져 있는 점이 5개 있습니다. 이 중에서 4개를 연결해서 사각형을 만들라 그랬어요. 넓이가 3이 될 확률을 구하라 그랬죠. 그럼 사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위에서 2개, 밑에서 2개를 골라야 되죠. 맞아요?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전체 경우의 수는 위에 점 5개에서 2개, 밑에 5개에서 2개를 고르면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그죠? 그럼 이게 지금 평행하니까 만들어진 사각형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다리꼴 형태가 될 겁니다. 되겠습니까? 그럼 윗변의 길이의 개수를, 길이를 A, 밑변의 길이를 B라고 하면 2분의 1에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고 곱하기 높이 1 한 개 3이 돼야 되니까 A 플러스 B가 6이 돼야 되겠죠? 되겠나요? 그러면 한쪽에서 지금 길이가 될 수 있는 게 1, 2, 3, 4, 4가 길어야 4다, 그죠? 그래서 A가 2, B가 4, 혹은 3, 3, 혹은 4, 2가 되면 되겠죠. 됩니까? 자, 2, 4가 되려면 A가 2인 경우가 하나, 둘, 세 가지 나오고 B가 4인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다, 그죠? 그래서 요거는 세 가지 한 가지니까 총 세 가지 되겠고, 3, 3인 경우는 길이가 3 되려면 이렇게 하면 3이다, 그죠? 또 이렇게 하면 3이고 두 가지 나오네요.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가지 나오죠. 그래서 두 가지 곱하기 두 가지에서 네 가지 될 거고요. 4, 2인 경우는 뭐 이거랑 지금 반대 상황 아니에요. 이것도 세 가지 나오겠네. 그러면은 전체 몇 가지가 나온다? 10가지라는 거죠. 되겠습니까? 자, 그러면 5 combination 2가 얼마지? 이게 5 사이에 2, 1 돼서 이렇게 약분해 주니까 이게 10이잖아요. 10 곱하기 10분의 10이니까 약분해 주면 10분의 1 되겠다 이런 얘기죠. 되겠습니까?